이 분 쇼츠 최종 감동 버전. 제목 신사임당이 죽은 날 남편이 한 말이 아직도 가슴이 먹먹해요. 화면 어둡게 시작. 불 켜지며 속삭이듯 목소리 최대한 낮고 떨리게. 천오백사십팔 년 겨울 신사임당이 마흔일곱 살로 세상을 떠났어요. 이원수 제문 낭독. 배경음 비소리. 이원수가 아내관 앞에서 쓴 제문 천천히 읽어드릴게요.
그대가 떠난 뒤로 하늘도 땅도 텅 비었구나. 내 남은 인생은 그저 그대를 기다리는 시간일 뿐이로다. 내 다시 그대를 볼 때까지 이 목숨 부지하겠소.
마지막 말할 때 목이 메인다. 이 글 지금도 국립중앙박물관에 있어요. 먹물 자국이 아직도 선명해요. 이원수는 이 글을 쓰고 나서 삼십칠 년 동안 정실도 첩도 단 한 명도 들이지 않았습니다. 오죽헌 묘소 사진 천천히 줌인. 당시 양반 남자들은 아내 죽으면 일 년 안에 재혼이 기본이었어요. 심지어 가문 후사를 위해 첩이라도 들이라고 집안 어르신들이 매일 찾아와서 압박했대요. 이원수 대답이 이 한마디였습니다. 내 아내를 배신할 수 없다. 그게 전부였어요. 천오백팔십사 년 이원수 죽기 삼 일 전 마지막 유언이 이거였습니다.
내 묘는 반드시 사임당 곁에 써라. 높지도 낮지도 않게 그냥 나란히.
그래서 지금도 오죽헌에 가면 두 분 비석이 똑같은 높이로 서로를 바라보며 서 있어요. 조선 오백 년 역사에서 이런 부부는 거의 없답니다. 우리는 신사임당만 알았죠. 그녀를 삼십칠 년 동안 한 번도 배신하지 않고 조용히 지켜준 사람의 이름은 거의 잊혔어요. 그 사람 이름 이원수였습니다. 화면 검게 페이드아웃되며 속삭인다. 오백 년 전에도 이런 사랑이 있었어요. 엔딩 자막. 진짜 사랑은 소리 없이 평생을 지키는 거였습니다. 좋아요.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